어, 자, 이거 보시고. 어우, 만, 어, 이렇게. 너무, 이거 얼굴 한 번 안 나오잖아. 얼굴 한 번. <laughs> 그죠? 다 팔려주세요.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여기 한 분 오셔야 네 분, 네 분, 넷이서 하는 거니까.
처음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것으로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과정을 가야 한다. 첫 번째가 이성이라고 하죠. 이성. 선과 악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성을 사용해라. 그래서 요한 바오로 이 세도 한쪽은 이성, 한쪽은 신앙, 이 두 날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날아올라야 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성을 사용하고 더 그것이 이성으로 사용하는 것이 반복이 되다 보면 경험이 쌓이죠. 경험은 더 정확하게 하나님 뜻을, 즉 선한 것을 더 정확하게 잡아낼 수 있다. 그래서 연세 드신 분은 벌써 척 보면 암, 앱니다. 그런 게 되죠. 그죠? 근데 우리 촐랑이처럼 뛰어다니는 아이들은 잘 모르죠. 근데 요새는 아이들이 할머니들, 할아버지를 무시합니다. 이 컴퓨터 못한다고. 근데 따져보면 그 아이들도 몰라요. 너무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거를 선택해야 될지 몰라. 다 체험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러한 정보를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올바로 접수만 된다면 더 좋은 선택을 경험을 통해서 할 수가 있겠죠. 또 그거보다 더 정확한 거는 천상적 지혜다. 오늘 제이독서에서 나온 말씀이죠. 이러한 천상적 지혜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오늘 복음에서 볼 수 있죠.
아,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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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십계명의 모든 정신에 대해서 물어볼 때 예수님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리고 어, 그 아까 말씀드린 황금률, 어, 내가 바라는 대로 남에게 해주는 것. 그 십계명에 그것이 다 들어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율법 규정들은 십계명을 지키기 위한, 모세가 하나님께로 직접 받은 그 십계명을 지키기 위한 보조, 보조 규칙에 지나지 않는다. 그래서 십계명의 모든 것이 다 집중이 되는데, 십계명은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하나님 사랑, 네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는 이웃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주님은 천상적 지혜로 바라보고 딱 한마디로 하시죠. 서로 사랑하라. 그걸로 끝. 되게 쉽죠. 그런데 더 덧붙이시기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긴 사랑하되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예, 예. 몽골 사람 한국에 와서 예. 성당에 와서 어, 너무, 너무 행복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벗이라고 초대한, 그래서 그분이 신랑이고 내 영혼, 우리 영혼 하나하나는 신부이고, 지금 이제 미사 성제 안에서도 이제 신랑으로 이제 하나가 되려고, 우리 신부인, 우리 각 영혼마다 하나로 지금 결합되려고 지금 기다리고 계시죠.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의 열망이 얼마나 크느냐, 그분을 이제 배령하고 만날 그러한 기다림이 얼마나 컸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여정이 결판이 나는 거예요. 내가 아무 기대도 하지 않고 갑자기 딱 죽어서 하나님께 갔다. 그럼 그 사람 천국에 대한 기쁨이 얼마나 있겠어요? 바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내가 얼마나 큰 바람을 가지고 열망을 가지고 사람을 만난다고 해보세요. 그럼 그 기쁨 얼마나 크겠어요? 만나도 그만, 안 만나도 그만, 만나면 다행이고 아니면 말고. 그래서 만나면 기쁨이 있겠어요.
교감 대시장? 아니, 누구야? 자, 엄마랑 같이. 자, 하나, 하나, 둘, 셋. 형제님, 자, 뽀뽀, 뽀뽀. 하나, 둘, 셋. 말이야. 애인 생기나봐.
불교는 떠나가는 사람 잡지 않고 오는 사람 막지 않죠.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끝까지 부둥켜 안고 사, 사순을 지내고 죽음을 맞고 부활을 해서 파스카의 신비가 내 안에서 살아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가 필요하고 함께 가는 것이 필요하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도 보라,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라고 굳이 맨 마지막에 말씀하신, 말씀을 그런 말씀을 하신 이유가 우리를 그 안으로 함께 공동체 안에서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부대끼면서 사랑의 성화로 그걸 뛰어넘는 초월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다 초대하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다. 미사 성재 동안 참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기억들, 모든 아픔들, 모든 슬픔들을 다 내려놓고 이제 가실 때는 빈 마음으로 떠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 청하면서 미사를 원합니다. 주는 세세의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저 용현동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